여러분들, 이 지표가 보이십니까? 믿기 힘드시겠지만 해당 인플레이션 지표는 아르헨티나 인플레이션 차트입니다. 2024년 11월 기준으로 아르헨티나의 월간 인플레이션은 2.4%로 세계 인플레이션 평균치를 나타내는 빨간색 선보다 훨씬 낮은 수준입니다. 월별 인플레이션은 2023년 12월에 약 25%로 정점을 찍은 이후 인플레이션이 빠르게 하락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모건 스탠리의 전망에 따르면 2026년까지는 0%에 가까운 수준으로 인플레이션이 안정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일입니까? 아르헨티나라고 하면 국가 부도와 IMF 구제금융을 밥 먹듯이 받아온 나라이고 연간 인플레이션율이 작년까지만 해도 200%를 넘나드는 고질적인 하이퍼인플레이션 국가였습니다. 남미의 아르헨티나와 비슷한 국가가 바로 브라질이죠. 브라질은 저소득층에 대한 세금 감면이나 정부 지출을 장려하며 서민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받는 룰라 대통령이 집권을 한 상태인데, 브라질 ETF 차트와 브라질의 헤알화를 보시면 완벽하게 아르헨티나와 반대의 행보를 보이는 상황입니다. 아르헨티나가 심각할 때는 전년 대비도 아니고 전월 대비로 CPI가 26%까지 상승하던 정신이 나가버린 나라였지만 공산주의적 환상을 깨고 제대로만 하면 모든 게 정상화된다는 걸 밀레이 대통령이 보여주면서 아르헨티나의 새 역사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2023년에 치러졌던 아르헨티나 대선은 그야말로 혼돈의 카오스였죠. 남미는 오랫동안 좌파 세력들이 정치 권력을 잡으며 국가를 운영해왔는데 이름도 들어본 적이 없는 작은 당에서 극우 정치 성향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극단적인 신자유주의를 탑재한 밀레이가 대통령에 당선이 됐었죠. 그의 공약들은 극단적인 개인의 이익 추구와 정부가 시장에 개입하는 것을 아주 경멸하는 정책들 뿐이었습니다. 당시만 해도 아르헨티나의 기존의 거대 정당들이 의회를 장악하고 있는 상태에서 현실적으로 밀레이의 공약들이 집행 가능할까라는 여론이 지배적이었지만 취임 6개월 뒤에 실제로 대선 공약이 다수 포함된 이른바 옴니버스 법안이 상원에서 통과가 됩니다. 상원에서는 36대 36으로 동률의 결과가 나왔지만 상원의장 겸 부통령인 빅토리아 비아루엘이 캐스팅 보트를 행사하며 37대 36으로 옴니버스 법안을 통과시켜버립니다. 이 옴니버스 법안이 통과되자 아르헨티나 국민들이 의회로 나가서 격렬한 대규모 시위를 했었는데 도대체 어떤 개혁들이 있길래 일반 국민들의 분노가 폭발한 걸까요? 당시 의회에서 통과된 옴니버스 조항은 총 232개의 조항인데 조항 하나하나가 남미에선 볼 수 없는 정말 급진적인 개혁들이었습니다. 법안의 주요 내용들을 살펴보면 대통령에게 1년 동안 한시적으로 입법 권한을 부여하는 것인데 쉽게 생각하면 국회를 거치지 않고 법안을 만들어서 대통령이 필요하면 바로 추진할 수 있다는 말이기도 하죠. 밀레이는 이런 고질적인 인플레이션을 뿌리 뽑기 위해 정부가 허리띠를 바짝 조르고 강력한 구조조정을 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일단 사회개발부, 노동사회부, 여성인권부, 환경부와 같은 각종 정부 부처 9개를 바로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3만 명이 넘는 공무원들을 대거 해고해버리고 임금을 삭감합니다. 또 정부가 추진하려는 신규 사업들을 모두 전면 중단해버리죠. 그리고 지하철, 버스, 가스, 전기와 같은 공공요금의 보조금을 다 축소하거나 폐지하고 각종 복지정책 또한 다 축소해버립니다. 교육기관도 예외는 없습니다. 국립대 예산을 모두 축소하고 무상급식도 폐지, 대학 교수들 또한 가차없이 날려버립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에는 국영기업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국영기업들 중에 항공사, 미디어 회사, 석유가스 분야의 회사들을 모조리 민영화시키는 방안도 통과가 됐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국민들이 반발이 심했던 노동법과 연금개혁도 통과가 됩니다. 이런 가혹한 구조조정 과정에서 불가피하게 실업률과 빈곤율은 치솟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 IMF 구조조정 때를 생각하시면 실업률과 빈곤율이 높아지는 것이 이해가 될 겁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정부가 수많은 공무원들을 해고하고 각종 인프라 프로젝트를 중단하면서 2023년 말에 5.7%였던 실업률은 2024년 1분기에 7.7%로 증가했습니다. 부에노스아이레스 같은 대도시권 실업률은 8.3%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직장을 잃자 소득이 끊긴 국민들은 빠르게 빈곤층으로 내몰리게 되고 이로 인해 아르헨티나의 빈곤율은 급속도로 상승하며 2023년 상반기에는 약 53%에 이르렀고 극심한 빈곤을 겪는 사람들도 300만 명이나 늘어났습니다. 이는 2003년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의 빈곤율입니다. 하지만 밀레이 정부는 오히려 자신들의 정책을 더욱 강하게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강력한 개혁 드라이브를 추진할 수 있는 이유는 밀레이 대통령의 지지율이 그래도 50% 수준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이죠. 현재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정치인들을 도둑놈이라고밖에 생각하지 않습니다. 좌우파를 막론하고 국민들이 기존 정치인들에게 환멸을 느끼고 있는 상태였고 매번 자신들이 아르헨티나를 바꿔보겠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돌아오는 건 극단적인 포퓰리즘으로 인한 인플레이션과 생활고뿐이었죠. 아르헨티나 국민들도 시간이 흘러도 살림살이가 좋아지지 않으니 국민의 절반은 이렇게 해서라도 아르헨티나를 완전히 뒤바꿔야 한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르헨티나 대통령실 대변인인 마누엘 아도르니는 최근 기자회견을 통해서 우리는 모두 실제로 가난해졌다는 말을 하며 현재 우리 정부는 페론주의자들로부터 비참한 상황을 물려받았고 만성 인플레이션을 야기한 전임자들의 무절제한 지출로 가난한 나라가 될 위기에 놓인 것이라며 전임 정부의 정책을 비판하면서 현 정부의 정책에 힘을 실어달라는 요청을 했습니다. 아도르니 대변인은 빈곤과의 싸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과의 싸움이라며 현재 정부가 추진하는 긴축 정책과 경제개혁이 장기적으로 국가를 회복시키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강조했습니다. 경제회복의 길은 고통스럽지만 결국 더 나은 미래를 위한 과정이라는 정부의 입장을 분명히 전달한 것입니다. 밀레이 대통령의 현재 정책을 보면 예전 한국이 IMF 외환위기를 극복하는 과정과 매우 유사합니다. 우리나라도 정말 혹독한 구조조정을 단행했었죠. 밀레이도 마찬가지로 아르헨티나의 위기가 발생한 근본 원인을 부채가 많고 아르헨티나 페소화 환율의 괴리가 크다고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페소화 가치를 한꺼번에 절하면서 장기적으로 국가 재정 적자를 개선하고 외환시장의 신뢰 회복을 위한 노력을 하고 있고, 이렇게 페소화에 대한 투자자들의 불확실성이 해소되기 시작하면서 외국 자본들이 아르헨티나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공공부분의 재정 지출도 대대적으로 삭감하기 시작하니 약 16년 만에 재정 흑자를 기록하며 국가 재정이 안정화되고 있습니다. 밀레이 대통령의 정책은 단기적으로는 큰 고통과 혼란을 초래했지만 인플레이션의 근본 원인인 재정 적자와 환율 왜곡 문제를 해결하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또 이런 과정이 고통스럽다 해서 중앙은행이나 정부가 다시 돈을 계속 찍어버리면 인플레이션은 더 격렬해지겠죠. 인플레이션은 국민들은 인식조차 하지 못한 상태에서 마음대로 국민 개인의 재산을 정부에게 이전시킬 수 있는 아주 좋은 수단입니다. 이러한 인플레이션 정책을 적극적으로 펼치기 시작하면 정부는 더 큰 이익을 얻을 수 있지만 국민들은 더 큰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을 정부가 국민들이 인식하지 못하는 선에서 일종의 세금을 부과하는 거라고 말하는 거죠. 당연히 통화팽창을 멈추게 되면 곧바로 각종 문제들이 수면 위로 떠오를 겁니다. 하지만 과도한 투자와 악성부채를 청산할 때 발생하는 고통을 겪고 나면 지속 가능한 성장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밀레이 대통령은 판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과연 아르헨티나 국민들은 우리 국민들처럼 구조조정에 따르는 모든 고통을 감내할 수 있을까요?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에는 땅에 깔고 앉은 게 워낙 많은 자원부국이기 때문에 성공적인 구조조정을 통해 혹시 남미판 코리아가 된다면 저는 지금 당장 아르헨티나 채권과 주식을 사러 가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